아, 어려워. 모르겠어. 잠이나 자야겠다.
너무 쉬운데? 더 어려운 거 없나? 에휴, 이쯤이야.
음, 아, 이런 거였구나. 아, 생각보다 쉽네. 할 수 있어. 아.
유초중고 학교 개학일을 당초 삼월 구일에서 삼월 이십삼일로 이 주 추가 연기하겠습니다.
이 경사, 경사가 어느 정도 졌냐가 기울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요렇게 경사가 생기면 기울기가.
오늘은 통계에 대해서 배워봤어. 어, 통계를 일상생활에서 바- 이용할 수 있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? 아, 나는 결핵에 대해서 한번 조사를 해봐야겠어. 그리고 그래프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어. 아, 성별에도 이렇게 차이점이 있구나. 이런 활동을 해봤으니까 한번 내가 직접 음, 보드에다가 한번 이 그래프를 작성을 해봐야겠어.
그러면 이를 통해서 바이러스에 대해서 한번 더 알아보는 기회를 가져야겠어. 이런 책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.
우리가 오늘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배웠잖아.
어,
그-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자.
그래. 내가 공식을 한번 말을 해볼게.
어.
일단은 기울기가 정해져 있고 한 점을 줬을 때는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엑스원 플러스 와이원이고 두 점을 줬을 때는 y 마이너스 우리가 만들어 나갈.
미래의 수학교실 화이팅!